저는 오늘 사사기 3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이 아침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귀를 기울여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어제 하나님께서 광야 가운데서 행하셨던 그 일을 목격한 사람들이 그들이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다가 그들이 이 땅에서 죽고 난 다음에 다음 세대의 사람들이 심각한 신앙의 정체성을 왜곡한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었습니다. 그것은 다음 세대라고 불리어져야 할 그 사람들에게 다른 세대라고 불렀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들 다른 세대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타락한 가나안 문화에 종속되었고 이방 가나안 족속들과 함께 살았으며 그들과 결혼을 했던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하나님 앞에 악행을 저질렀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아세라와 바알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징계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적이었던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에게 8년이라는 긴 세월을 그들의 손에 붙들려 살도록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와 같은 노예 생활을 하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비로소 그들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회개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한 사사를 세웠는데 바로 그 사람이 첫 번째 사사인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사인 것입니다. 그러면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사가 어떤 사람이었기에 쓰임을 받았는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옷니엘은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성경 9절에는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니라 그랬습니다. 성경에서 일반적으로 인물을 소개할 때는 누구 누구 누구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해놓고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오늘 옷니엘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 누구누구의 아들 옷니엘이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갈렙의 아우 옷니엘이라고 소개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갈렙과 옷니엘에게 어떤 공통점이 있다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갈렙을 소개할 때마다 강조하는 것이 있는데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더라. 이렇게 성경은 여러 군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갈렙은 순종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하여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론 우리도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보게 되면은 그가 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려고 많은 준비를 거쳐서 이제 떠날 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인이 오지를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 하시지를 아직 않는 거예요. 그래서 차일피일 차일피일 밀고 있다가 어느 날 환상 가운데에 마게도냐에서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생각했습니다. 이래서 하나님이 아시아로 가는 길을 막으셨고 마게도냐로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는 마게도냐로 떠났던 것입니다. 그것이 유럽의 첫 발자국을 내딛게 된 선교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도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보면은 순종의 사역의 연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에 그 길이, 그 십자가 지고 가는 길이 얼마나 험한 길이고 얼마나 힘든 길인지를 그는 너무나 잘 알았기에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그는 순종의 사람이었기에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는 고백을 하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순종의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쓰시는 것입니다. 순종은 내 생각에 맞지 않아도 말씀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 바로 그것이 순종인 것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너무나 너무나 많은 어려움 속에 당면하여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이 길로 가야 할지 저 길로 가야 할지 우리는 고민 속에 우리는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무엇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 우리는 귀를 기울여 주의 음성을 들어야 될 것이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아멘하고 순종하며 그 길을 걸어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면서도 우리는 순종하며 가야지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은 내 의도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일본 1천만 구령을 위하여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옷니엘을 쓰신 것은 그가 성령의 사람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옷니엘은 순종의 사람이었을 뿐만이 아니라 옷니엘은 성령의 사람이기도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10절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서 나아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랬습니다. 옷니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는 사사가 된 것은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면 너가 권능을 받을 것이고 네가 권능을 받으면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옷니엘이 이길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성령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사기를 앞으로 계속 공부하면 금방 알 수 있는 것이 사사들은 대부분이 완벽한 사람이 없습니다. 다 부족한 사람입니다. 힘도 없고 나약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영에 붙들려서 쓰임을 받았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도 그들과 같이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맡겨진 주의 일을 우리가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할 때에 우리는 맡겨준 그 모든 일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희생의 사람입니다. 옷니엘은 헤브론에 정착하여 삶을 살아갑니다. 그곳에는 넓은 농지가 있고 목축업을 하기에 너무나 적격인 넓은 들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들이 안정된 삶을 살면서 매일같이 매일같이 평안함을 누렸던 그들입니다. 그런데 그 누리는 평안함 때문에 기도하는 시간이 줄어들었고 하나님과 관계를 갖고 하나님과 마주할 일을 하는 시간이 점점 점점 줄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퇴락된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위기가 다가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암흑의 시대에 그들을 구원할 지도자 사사를 하나님이 선택하셨는데 바로 그가 나이 80살 먹은 옷니엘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이 80살에 쓰임을 받는다. 맨 먼저 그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이 뭐겠습니까?
이 나이에 무엇을 할 수 있어요? 라는 말을 제일 먼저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나이 80살에 호렙산에서 양 돌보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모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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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신을 벗어라. 깜짝 놀랐어요. 누구십니까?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애굽에서 신음하고 있는 너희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애굽으로 가자. 그랬을 때에 모세가 한 말이, 내 나이가 80인데요. 이 나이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고요? 힘없는데요. 머리도 다 빠졌고요. 이빨도 다 빠졌는데요. 못하겠는데요. 서슴없이 모세도 그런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나이 80살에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상당히 희생을 요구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옷니엘은 내 자신 한 사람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내 다음 세대의 사람들이 평안함을 누릴 수만 있다면 내가 희생을 각오하고 그 일을 감당하겠습니다라고 옷니엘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옷니엘이 그 일을 담당했을 때에 결과를 성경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11절입니다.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보십시오. 그 땅에 평화가 40년이 왔답니다. 짧은 기간이 아니죠. 한 사람의 순종함, 한 사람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한 사람이 자기 자신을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백성들이 40년을 안정권에서 평안한 가운데에 그들의 삶을 살았다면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이것은 옷니엘의 헌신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는 헌신을 각오해야 될 것입니다. 어제 여러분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다음 세대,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우리는 언젠가는 여호수아처럼 이 땅의 삶을 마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땅에 남아있는 우리의 자손들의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지, 우리 한 사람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잘 될 수만 있다면 우리는 10번이라도 희생을 각오해야 될 것입니다. 결국 인생은 나 자신의 삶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자손들, 내 후손들을 위해서, 그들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희생하며 나아갈 때에 그들에게는 좋은 날들이 그들에게 다가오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옷니엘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가 있었는지, 나이 80이 된 옷니엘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현장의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었는지. 그는 순종의 사람, 그는 성령 충만한 사람, 그는 희생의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이 험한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능력으로 맡겨준 가정, 맡겨준 직장, 맡겨준 교회의 일들을 잘 감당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